존경하는 천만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노원구 월계동 일, 이, 삼 동을 지역구로 두고 주택공간위원회에서 의정활동하고 있는 국민의힘 신동원 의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시정질문을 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신 김현기 의장님과 남창진 부의장님, 우형찬 부의장님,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또한 약자와의 동행을 실천하고 계신 오세훈 시장님, 그리고 조희연 교육감님, 관계 공무원 여러분의 노고에 깊이 감사드리며 시정 질문을 시작하겠습니다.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서울 시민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집이 재개발, 재건축하는 일이 평생에 몇 번이나 될까요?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한 분들이 많을 겁니다. 뉴스에서는 어느 구역이 재개발 예정지다, 사업 승인되었다, 분양권, 분담금, 권리산정 기준일, 현금 청산, 관리처분 계획 등 알 수 없는 용어들이 들리기만 할 뿐입니다. 지금 역전세권과 가격 하락, 회복 등 관련된 기사가 많지만 이천이십 년에는 한창 집값이 상승하던 시기였습니다. 하루가 다르게 상승하는 집값의 안정화를 위해 이천이십 년 오월 국토교통부와 서울특별시는 수도권 주택공급 방안을 도입하며 공공재개발 사업인 시범사업을 발표했습니다. 공공재개발 사업이란 엘에이치, 에스에이치 등 공공의 사업성 부족, 주민 간 갈등 등으로 장기 정체된 재개발 사업에 참여하여 주거 환경을 개선하고 주택 공급을 활성화하기 위한 사업입니다. 이는 서울시에서는 이천이십 년 일 차 공공재개발 사업 후보지 공모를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일일, 이 차 공공재개발 사업 후보지 공모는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에 공고하였습니다. 이와 관련된 시정 질문을 본격적으로 하겠습니다. 그럼 유창수 행정 이 부시장님 답변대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행정이 부시장 유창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부시장님.
어, 지금 부시장님 하기 직전에 정책실장으로 계셨기 때문에 잘 알고 계실 것이라고 생각하고요. 오늘 시정질문에 성실한 답변 부탁드립니다. 어, 부시장님, 이천이십이 년에 팔월 이십육일 권리산정일 기준 고시를 했어요. 십오회. 어, 지금 피피티에 어, 왼쪽에 있는 겁니다. 서울특별시 고시 제이천이십이 다시 삼백육십팔 호에 주택 등 건축물에 분양받을 권리의 산정 기준일 고시에서 권리산정 기준일이 일곱 개 구역 중 한 곳만 다릅니다. 저 맨 끝에 일곱 번째 영등포구 도림동 구역입니다. 그 동일하게 공공재개발 사업 후보지 선정인데 왜 유독 저 한 곳만 기준일이 다른 이유는 무엇입니까?
뭐 지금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그 도림동 이십육 다시 이십일 번지 일대는 어, 이천이십 년도에 그 공공재개발 사업에 신청이 됐었습니다.
네.
그런데 그때 당시 그 심의위원회에서 그 보류 구역이라고 이제 음, 보류한다는 그런 결정을 내렸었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상태로 있다가 이십일 년도에 공공재개발 후보지 신청을 다시 해서 어, 선정이 됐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투기 방지 대책의 일환으로 어, 기준일을 일 차 공공재개발 후보지 선정한 어, 이십 년 구월 이십일일 기준으로 해서 권리산정 기준일을 고시하게 된 것입니다.
네. 지금 이 그 고시 중에 일곱 군 곳 중에 한 곳이 좀 다르다는 제가 질문을 드렸는데요.
네.
그러면 권리산정 기준일은 무엇입니까?
어, 쉽게 얘기하면 그 재개발 재건축 사업을 추진할 때 어, 분양받을 권리, 그냥 분양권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권리를 이렇게 주는 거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음.
그래서 어, 권리 산정 기준일 이후에 그 매매나 그 신축 빌라를 건설하게 돼서 지분 쪼개기를 일명 하게 되면은 그 분양권을 받지 못하는, 그냥 분양 대상자가 아니라 현금 청산 대상자가 되는 그런 어, 조항이 되겠습니다.
네. 음. 네. 네. 맞습니다. 그 권리산정 기준일의 목적이 지분 쪼개기를 해서 투기를 억제한다 이런 뜻으로 지금 말씀하셨는데요. 그 분양권을 받느냐 못 받느냐가 권리산정 기준일을 하면 못 받게 되면 현금 청산자가 되는 거죠.
네네.
네네. 그러면 해당 구역의 주택 소유자에게는 매우 중요한 재산권의 문제인데 어, 이 문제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합니까?
어, 저희가 그 좀 재산권 침해가 있어도 저희가 투기 방지 대책의 일환으로 지분 쪼개기를 방지하고 있고 또 실제로 구역 지정 이후에 건축 허가 제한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고 있, 있는 것이 좀 현실입니다.
네.
예.
네, 네. 그러면 이렇게 중요한 권리 산정 기준일이 공공재개발 공모 사업에서 불명확하게 고시되고 있는데 해당 구역 주민들이 재산권 침해를 받고 있, 있는 것을 지금 부시장님이 알고 계십니까?
네네, 알고 있습니다. 저기 그 이제 저희가 공모 신청을 할 때부터 이런 이제 그 지분 쪼개기라든가 이런 부분들에 대한 고, 공고를 하고 있는데 어, 그 이후에 이 지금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그 신도림동 같은 경우에는 어, 보류구역으로 돼 있다가 다시 이 차 신청을 할 때 선정이 돼서 조금 이런 결과가 나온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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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지금 그 공공재개발 사업에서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일일이 일 차고, 그렇죠?
네.
어, 그다음에 이 차에서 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에 이 차 공모를 추진했습니다. 시에서. 그 공모 사업에 따라서 권리산정일 기준이 정해지는데 보시는 바와 같이. 그럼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십오일에 공공재개발 사업 후보지 선정위원회에서 심의를 받고 후보지로 선정된 곳에 권리산정 기준일은 언제입니까?
이십일 년은 그 공고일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권리산정 기준일은 이십일 년 그 십이월 삼십일 공고, 공고일이 되겠습니다.
맞습니다. 그럼 그 부시장님, 보류구역은 어떤 겁니까?
어, 보류구역은 저희가 공공재개발 그 후보지를 신청받아서 선정위원회를 개최하는데 그 선정되지 않은 지역 중, 어, 이게 선정을 하면 선정위원회에서 그, 그 선정된 지역, 미선정 지역, 그다음에 보류구역 뭐 이렇게 결정을 하게 됩니다.
네. 네. 네.
그 중에서 보류구역은 다음 회차에 그 주민들의 의견이라든가 어, 여건들을 다시 종합적으로 재검토해서 선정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구역, 에, 구역입니다.
네. 그렇다면 일 차 공모를 할 때, 하셨을 때 보류구역에 대한 공고문의 안내가 있었습니까?
어, 미처 그런 안내가 어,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 공공재개발 사업의 확대를 위해서 그때 당시에는 이제 보류구역을 결정했고 어, 다음 어, 선정위원회 재심의를 받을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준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권리산정 기준일은 해당 주택 등 건축물을 소유자들에게 무엇보다도 중요한 기준일인데요. 분양권을 받을 권리가 있느냐 없느냐 이런 것이 공고문에 안내가 없는데 보류구역은 어떻게 지정되게 되었습니까? 어떤 근거로 그런 보류 지역이 생겼습니까?
그 이 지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정확하게 그 뭐 주민들 의견 수렴이라든가 이런 부분들도 있고 노후도 같은 거나 뭐 기반시설의 어, 설치 이런 그러니까 여러 가지 여건들을 종합적으로 검토하는데요.
네. 네.
일단은 그 재개발 사업에 확대할 필요성이 인정되지만 그런 이런 제반 여건들을 다시 재검토할 필요가 있겠다라고 하면 어, 그 후보지 선정위원회에서 운영 기준에 의해서 좀 그 보류구역으로 이렇게 지정되는 그런 사항이 되겠습니다.
네. 네. 그 선정위원회 그 운영 기준을 본 의원도 보았습니다. 선정위원회 그 운영 기준 제십 조 심사 유형에 이 보류에 어, 관한 사항이 있는데요. 어, 제십 조 일 항 사 호에 보류, 다음 항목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 해서 가와 나의 몫이 있습니다. 가목에는 선정위원회에서 구역 제반 여건 등을 고려하여 다음 선정위원회에서 심사하는 것이 타당하다고 인정하는 경우, 나목에는 상정 내용 중 미결정, 미협의 된 사항 또는 관계부서, 관계기관에 추가 검토 확인이 필요한 사항이 있어 선정위원회에서 다음 선정위원회에서 심사하는 것이 타당하다고 인정하는 경우, 이렇게 보류를 설명하고 있어요. 그러면 보류라는 것은 일단 구역 제반 여건이나 또는 추가 검토 확인이 필요해서 다시 한번 기회를 준다는 거죠.
네. 네, 그렇습니다.
어, 그런데 어, 지금 설명하신 보류구역에 대한 안내를 일반 시민들은 어떻게 확인할 수 있었습니까? 일 차 공고문의 안내도 없었고 또 선정위원회 심의 기준이나 심의 내용은 일반 시민들은 알 수가 없는 내부 행정 절차였습니다. 과연 일반 시민들에게는 어떻게 알려주셨나요?
어, 저희가 공고문에는 없었지만은 그 선정 그 심사 이후에 보도자료를 통해서 시민들의 좀 그 보류구역에 대해서 그 명시를 해, 해줬고요.
네. 네.
재심의를 통해서 선정될 경우에 일 차 공모와 동일한 기준을 어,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일일로 고시한다고 어, 했습니다. 예.
네. 그 보도자료 지금 잠깐 얘기하시는데 보도자료가 이 공모, 공공재개발 사업에 그 일 차, 이 차 공모 사업에요. 보도자료가 한 다섯 차례가 나서 본의원이 면밀히 살펴봤습니다. 그러면 거기에서는 보류로 결정된 상황만 있지 보류로 결정된 지역은 권리산정일이 언제다 라고 하는 문구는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또 하나는 그 시민들이 보류로 결정돼 있는 상태가 보통 그 선정과 보류 또는 미선정 이렇게 구별하는데 보류는 선정이 된 거냐 안 된 거냐, yes냐 no냐 이럴 때 yes도 no도 아니거든요. 그런데 우리 일반 시민들은 보류라는 문구를 선정이냐 아니냐 할 때 아니다, 떨어졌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의원님 말씀하신 취지는 충분히 이해하겠지만 저희가 보류는 그 통상적으로 그 우리가 심의를 하게 되면 다시 재심을 한다라는 그런 어, 기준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반 시민들은 지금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아, 떨어진 걸로 그렇게 이해할 수도 있는데 저희 뭐 이 심의를 하는 그런 전문가들이나 이런 분들은 아마도 보류를 뭐 그 재심을 통해서 다시 구제가 되는 그런 선정이 될 수 있다라고는 이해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의원님 말씀 취지에는 제가 어떤 말씀인지 잘 알겠습니다.
네. 그 보류라는 그 단어가 그 굉장히 시행착오가 일으켰는데요. 일반 시민들은 보류가 어, 선정이고 보류로 결정되었다. 그 보도자료 아까 말씀하셨는데 보도자료 그렇게 나왔어요. 그러면 시민들은 아, 떨어졌구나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이 공공재개발 사업에는 그 해당 지역에 있는 시민이 신청을 하거나 뭐 그런 것이 아니고 신청은 각 지자체 구청에서 하시죠.
네, 그렇습니다. 예.
네네. 그래서 더욱더 이 보류 지역에 있는 시민들이 보류라는 그 단어를 어, 이해할 수 없다 이렇게 본 의원이 보는 겁니다. 또 하나 고시 공고문에 관한 규정을 어, 찾아보았습니다. 대통령령 제삼만 천삼백팔십 호의 행정효율과 협업 촉진에 관한 규정을 보면 공고문서란 고시 공고 등 행정기관이 일정한 사항을 일반에게 알리기 위한 문서를 말한다로 정해져 있습니다. 시에서는 공공재개발 사업 공고를 하면서 이런 기본적인 알릴 의무를 이행하지 않았고, 더구나 공공재개발 사업은 해당 주민들에게는 구속력을 갖는 행정계획의 안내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공공재개발 공모사업의 선정에 따라서 해당 주민들에게는 권리산정 기준뿐만 아니라 건축행위 제한 등이 발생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 그런 공고문의 안내가 부족했다는 것은 알고도 문제 해결을 방치한 것은 아니지 그런 의구심이 듭니다. 부시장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점은 저희가 조금 그 일반 주민들한테, 우리 시민들한테 알려주는데 조금 미흡한 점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의원님 말씀 참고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부시장님, 권리 산정 기준일이 일반 주민의 재산권이 얼마나 중대한 사, 사항인지 알고 계실 겁니다. 보통의 주민들은 주택 한 채를 평생 소유하고 있습니다. 그런 주택이 재개발로 인해 현금 청산을 받게 되면 동일한 조건의 주택을 매입할 수 있을까요?
어, 분양권을 받더라도 어, 분담금이 그 필요하기 때문에 그 부분은 현금 청산보다는 그 투기를 방지하기 위한 공공성을 좀 생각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요.
네.
그 일단 뭐 청산을 하면 그 정도의 금액의 분양, 어, 주택을 받을 수는 없을 것으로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부시장님, 본의원은 권리산정 기준일을 결정하는 날짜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일 차 공모사업의 권리산정 기준일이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일일과 이 차 공모사업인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다만 도림동 구역의 일 차 공모사업의 보류구역의 재심의가 아닌 이 차 공모사업 신청으로 봐야 함이 타당하다고 어, 말씀드리고 싶은데, 그렇죠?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의원님께서 지적하시는 부분은 그 저희가 그 시, 일반 시민들한테 그 알려드리면서 좀 부족함이 있었다는 그런 생각은 듭니다. 근데 지금 현재 어떤, 어, 행정의 신뢰성을 위해서 어, 특별히 지금 도림동 일대에 대해서 그 권리산정 기준일을 변경하는 것은 조금 신중해야 된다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음. 네, 지금 행정의 신뢰성이라는 중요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고시 공고를 통해서 행정기관은 일정한 사항을 일반에게 알릴 의무가 있습니다. 그런데 알릴 의무를 명확하게 하지 않고 행정 편의적으로 내부적인 절차에서만 보류구역을 인지하고 행정처리를 했다는 것입니다. 지금 그 일반적인 행정처리를 일반 시민들에게는 투기 예방이라는 명분을 내세워서 소수의 선의의 피해자를 외면하고 있다는 겁니다. 분명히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도림동 구역의 공공재개발 사업 후보지 선정위원회의 선정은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십오일입니다. 그런데 어, 여기 지금 여지껏 질문과 답변한 내용을 정리하기 전에 한 가지 더 질문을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 일 차, 일 차 공모에서 어, 보류 지역이 이 차 공모에서 선정이 돼서 그 이 차의 권리 산정일로 결정되려면 어떤 방법이 있습니까?
어, 이건 선정위원회나 저희가 지금 이제 도시계획 그 절차를 아마 진행을 할 건데요.
네.
우리 도시계획위원회, 위원회에서 권리산정 기준일을 별도로 또 고시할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런 변경 절차를 거쳐야 그 고시가 변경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지금은 지금 본 의원이 그 말씀드리는 이 건에 대해서 그 절차상을 말씀드렸고요. 하셨고요. 어, 본 의원이 질문한 건 이렇습니다. 일 차 공모했을 때 보류 지역은 이 차에도 공모 신청을 할 수 있는데, 예를 들어 지금은, 지금 질문은 그 보류 지역이 이 차로 갔기 때문에 재심으로 들어간 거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재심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권리 산정일이 이십 년 구월 이십일로 지금 간 거고요. 만약에 보류 지역이었지만 이 차 공모에 이 보류 지역이 신청을 해서 이 차 공모의 권리 산정일로 확정을 받으려면 일 차 보류를 됐을 때 철회를 해야 된답니다.
네.
이건 관계 부서에서 들었어요. 일 차 보류 지역으로 됐을 때 철회를 하면 하고 이 차 공모에 이 보류 지역이었던 지역이 신청을 한다면 그 지역은 신규로 보겠죠. 그래서 이 차 권리산정일로 해당이 된답니다. 그런데 지금 본의원이 질문하고 있는 요지는 일 차 공모에서 보류가 된 지역이 끌고 가서 보류는 그 재심을 받을 그 자격이 되니까 지금 현재 유효기간입니다. 유효기간으로 있는 상태에서 구청에서 신청을 해요. 그래서 영등포구청에서 자료를 받았습니다. 영등포구청에서 이 차 공모는 신규 두 건과 재심 두 건을 신청했어요. 그중에 하나 영등포 도림동이 속해 있는 거죠. 그리고 이 선정일은 그 다음 해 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 권리산정일이 기준된 공모일 그 다음에 이십이 년 팔월 이십오일 날 대상지로 보류지역이 하나가 영등포구 도림동이 결정된 거예요. 그러면 아까 영등포구에서 신규 두 건과 재심 두 건에서 재심이 한 건은 떨어지고 한 건은 선정이 된 거죠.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이십이 년 팔월 이십오일 날 선정이 되고 바로 이십육일 날 십오에 고시를 한 겁니다. 시가.
네.
그러면 일 차에서 일 차 공모가 언제냐면 이십 년 구월 이십일일에 일 차 공모가 시작해서 권리산정일을 갔으면 거의 이 년이 걸렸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
이 년이 걸렸기 때문에 이 차의 선정일에 대상지가 된 것이 권리산정일이라고 주장하는 것이 아니고요. 또 한 가지 본의원이 지적하고 싶은 것은 일 차 공모 공시 공고를 할 때 자격 요건이 주민 동의율이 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네.
그런데 이 차 공모 공고에는 주민 동의율이 삼십 퍼센트 이상으로 요건이 바뀌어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네.
그거는 알고 계시죠?
네, 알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본 의원이 지금 주장하고 싶은 거는 요건이 동일할 때는 어쩔 수 없이 이 몰랐던 상황이니까 어, 행정적으로 이게 맞다고 하면 할 말은 없지만 일 차의 요건과 이 차의 요건이 다르다면 보류 지역이었더라도 이 차의 어, 요건이 다른 그 심사 대상이 됐기 때문에 이 차의 권리 산정일이 맞다, 이렇게 봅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그 보류구역의 권리산정 기준일에 대해서 그 공모 공고나 그 보류구역 그 결정 발표 시에 주민들에게 충분히 정확하게 그 사전 안내가 없었던 점, 의원님이 지금 지적하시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그 충분히 공감하고 있습니다.
네.
의원님께서 혹시 이, 이 신도림 일대 보류구역에 대해서 그 권리 산정 기준일에 대한 적정성에 대해서 다시 검토를 요구한다고 하면 저희가 그 전문가 자문 등을 좀 거쳐가지고 추가적인 그 조치 방안을 좀 강구해 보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검토를 당연히 요구하죠. 본의원은 이거, 이 문제는 행정착오라고 어, 보고 있습니다. 이러한 행정착오는 시민들이 재산권의 심각한 침해를 받게 되고 있습니다. 이는 그 정정고시를 통해서 바로 잡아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어, 잘못됐다면 언제든지 바로 잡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번 이 지금 우리가 질문 답변한 내용으로 충분히 어, 고려하셔서 정정하시기 바랍니다.
네, 네, 면밀히 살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부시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자리로 돌아가 주십시오. 오늘 시정 질문한 공공재개발 사업의 권리 산정 기준일 뿐만 아니라 정비사업마다 권리 산정 기준일이 상이하여 시민들이 큰 혼란을 갖고 있습니다. 대부분 시민들은 집이 재산의 전부입니다. 그런 집의 재개발, 재건축의 권리 산정 기준일에 따라 재산의 가치가 크게 달라집니다. 그런 권리 산정 기준일에 대한 명확한 기준과 고시 없이 행정 처리한 것은 부당한 행정이며 개선해야 합니다. 바로 잡아야 합니다. 본 의원이 오늘 질문한 공공재개발 사업 권리 산정 기준일을 더 세밀하게 검토해서 어, 바로 잡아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리면서 오늘 시정 질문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